성도 여러분, 저녁바람이 아주 선선하고 좋습니다. 아, 지금 이 시간은 구원과 영생은 믿음의 시작점에서 미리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구원과 영생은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구원과 영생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이 구원과 영생은 믿음의 시작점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미리 선물로 주시는 것이다. 이것이 굉장히 은혜로운 기독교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는 행위 종교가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율법교사의 질문인 것이죠. 예수님을 앞에 두고 한 율법교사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율법교사는 영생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교사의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하여야, 내가 무엇을 하여야. 이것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지금 이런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 율법교사의 생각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그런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율법교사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는 것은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겠습니다. 이, 이미 제가 자세하게 풀어놨는데 영생을 얻는 방법에 관해서 아, 이 영생 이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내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라면 이것은 그냥 내 공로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내 공로로 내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종교가 되지 않는 것이죠. 내가 내 힘으로 구원을 얻는 것, 우리는 그것을 구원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내가 물에 빠졌는데 내가 헤엄쳐서 나오게 되면 그것은 우리는 구원이라 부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누군가가 나를 구원해 주는 것, 내가 할 수 없을 때 누군가가 나를 구출해 주는 것, 우리는 그것을 구원이라 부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얻는다라면 그것은 십자가의 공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거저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이 이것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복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자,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거저, 공짜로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자, 우리에게 거저, 공짜로, 프리, 거저로 주시는 그 구원의 은총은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래서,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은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르지 않고 삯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삯. 삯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 삯은 그냥 나의 노력에 대한 대가이죠. 거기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 이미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미 현재 시제예요. 미래 시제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미 죄사함을 받, 받, 받았으니 이미 받은 거예요. 우리는 죄사함을 이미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을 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자, 우리가 또 하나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값없이 구원함을 얻었는데 이 구원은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이미 이미 주신 것이므로 믿음의 시작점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영혼은 구원으로 이 믿음이 이끌어가는 것이지 결코 우리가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나중에 죽은 이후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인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열심히 있는 종교 생활을 통해서 죽고 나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려고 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for입니다. 잘못됐습니다. 구원을 얻었나니. 자, for it is by grace you have been saved. 자, 여기 보면 은혜에 의하여 you have been saved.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어요. 현재 완료 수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미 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 시제로 쓰고 있어요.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라고 하고 있어요. 그죠? 이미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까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여기에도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어요. He has rescued us from dominion of darkness and brought us into the kingdom of the Son he loves. 이렇게 돼 있어요. He has res- rescued. 현재 완료. 그러니까 has rescued는 현재 완료 시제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 and로 어, 이 has brought 우리를 이미 에, 이 옮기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러니까 bring의 에, 완료 시제잖아요. 그래서 has brought라고 해서 이미 우리를 아들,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 영어 성경으로 보면 그 시제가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아들의 흑암, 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져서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이죠. 이것을 우리는 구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이렇게 명확하게 미래 시제를 쓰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 아니라 얻었답니다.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He has crossed over from death to life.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지요. 이렇듯 믿는 우리는 이미 믿음의 시작점에서 영생을 얻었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가 말하는 구원은 우리 신앙을 보면서 잘하면 주고 못하면 안 주는 이런 불확실한 구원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그 시작점에서 이미 구원과 영생을 주시고 시작하는, 주시고 시작하는 아주 은혜로운 종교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약속대로 여러분은 이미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믿기 전에, 믿기 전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믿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영생과 구원이 이미 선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남은 인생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받은 그 구원의 감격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